아,
오, 웬일로 늦잠 안 잤어?
내가 맨날 늦잠만 자는 줄 아냐?
아니었어?
처음에 니네 집에서 잘 때는 아무래도 긴장되고 설레니까.
뭐?
아, 아 아니 그게 아니라.
나만 설렌 게 아니었구나. 역시 너도 설레. 아!
이게 진짜!
너무 안 아픈데? 야, 이래서 너 전설의 레인보우 디바 될 수 있겠냐?
뭐? 이게 진짜?
그러니까 강해지라고. 해. 아! 어?
잡았다! 아, 아, 아 너무 힘들어. 아, 아, 아. 어? 누구세요? 처음 보는데?
너네 급식왕 학교 학생이야?
어, 맞아. 맞아요.
급식왕 학교 이쪽 맞아?
맞아. 요.
근데 우리 학교는 왜 찾지? 전학생인가?
몰라. 관심 없어.
난 관심 있는데.
고고상!
오, wow! 스컴캣! 웬일이에요?
No, no, scum dog.
아, 헷갈리. 아, 스컴독 웬일이에요?
Present!
어, 선물? 어, 저한테 주는 선물이라고요?
You helped me at Spring Slam.
디바와 구구쌤이죠? 어! 구구쌤! 아, 지금 디바 구구쌤이 아, 지금 뺏었어요.
아, 저번에 도와줘서 고맙다고 주시는 거구나. <laughs> 무슨 선물일까나? 어?
Mm-hmm.
이거 강아지 간식 아니에요?
Mm-hmm. It is deliciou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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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licious.
Yes.
어, 맛있어 보인다고. 고맙다구. <laughs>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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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 you. <laughs> So cute. <laughs>
저...
어? 어? 어머 세상에. 아, 웬일이야, 웬일이야. 오랜만이다 정말. 어떻게 지냈어 그동안?
저 오늘 처음 온 전학생인데요.
어? 아, 헷갈리. 어, 맞다, 맞다. 오늘 전학생 온다 그랬었지? <laughs> 아, 반가워. 나는 급식학교의 이사장 구구쌤이라고.
아, 이분은 영어쌤이에요?
아, 이쪽은 스컴독이라고 프로레슬러라고.
에? 학교에 왜 프로레슬러가 있어요?
아, 그게 그 설명하기는 조금 복잡해서. 아, 우리 오늘 전학 기념 아, 구구쌤이랑 같이 교무 상담 갈까? 아, 가자, 가자, 가자.
Hmm. Mmm.
비와나리 말라.
내가 오늘 아침에 뭐 먹고 왔게. 삼겹살. 오!
내가 널 몰라. 너 아침마다 삼겹살 먹잖아.
아니거든. 나 채소도 완전 좋아하거든.
삼겹살에 쌈 싸 먹는다?
어, 맞아.
디바야, 화났어?
아니.
아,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네가 뭘 잘못했는데?
무슨 일이야?
아니, 학교 오는 길에 어떤 여학생을 봤는데 괜히 질투하더라고.
뭐 질투? 어, 내가 언제 질투를 했다 그래?
아니, 내가 그 여학생한테 관심 있다니까 네가 말, 바로 화내고 막 질투하고 그랬잖아.
<laughs> 아니야, 안 했어. 내가 널 좋아하지 않는데 왜 질투를 하냐?
그래? 아, 그 나는 캔디샵에 소람 누나랑 수희 진짜 이쁘던데.
맞아, 예쁘지?
아, 그리고 그 줄리아랑 사랑이도 엄청 이쁜 것 같아.
맞아, 진짜 이뻐. 인정.
어? 진짜 질투 안 하네?
보라, 보라. 그 레인보우 나한테 좀 잘 어울릴 것 같지 않냐? 아이, 그건 안 돼, 내 거야! 내가 제일 잘 어울려!
이건 질투하네.
어, 근데 그 여학생은 어떻게 생겼는데?
뭐랄까, 좀 어두운 느낌?
왜? 밤에 만났어?
아니, 방금 전에 만났는데?
근데 왜 어두워? 지금 아침이잖아.
아니, 분위기가 어둡다고.
아,
이해 못했지?
어. <laughs> 싱글싱글.
좋아요 눌러줘.
Hyundai, Hyundai, Hyundai. Scumdog goes to hung.
오.
Huh?
아, 나로 말할 것 같으면 야생가이 여기다 영역 표시해야지. 오, 오, 우와. 아이, 뭐 하는 거야? 나는 너처럼 아무데나 똥 싸고 오줌 싸는 거 아니고 영역 표시하는 거야. 우, 우, 무시해, 무시해, 우, 우, 무시해, 무시해, 우, 우, 무시해, 무시해, 우, 우, 무시해, 무시해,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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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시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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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우.
야, 왜 싸우고 그래?
어,
친구끼리, 친구들끼리 친하게 지내야지.
어, 별빛 나루.
어, 이제 그러지 말고 우리 다 같이.
급식왕 학교 가자고?
아니, 야생가이한테 오줌 싸자.
아, 내, 내, 내 따라와. 내, 내, 아,
자, 이제 다 쌌으니까 우리 급식왕 학교 놀러 가자.
자, 그러면 구구쌤이랑 상담을 시작하겠다고. 자, 먼저.
근데 진짜 이사장 맞아요?
응?
아니, 이사장 치고는 너무 젊고 예쁘시잖아요.
전에 학교 이사장님은 완전 나이 많고 꼰대였는데.
아, <laughs> 아, 이사장 맞다고. 지금 이사장 겸 영어쌤을 맡고 있어. <laughs>
그래도 뭐, 이 학교는 쌤들은 정상인가 보네.
음, 그러면 이름은 어떻게 돼?
신나라요.
어? 신나라? 나라? 너무 예쁜 이름이라고. 앞으로 급식왕 학교에서 이름처럼 신나는 일만 가득했으면 좋겠다구.
전 제 이름 마음에 안 드는데요.
어, 왜? 부모님이 지어주신 이름이잖아.
마음에 안 든다고요.
아, 그래? 어, 어, 그럼 혹시 취미 같은 건 있어?
아니요.
어, 그러면 좋아하는 과목은?
아니요.
어, 그럼 꿈이 있겠다. 어, 장래희망은 뭐야? 어, 아무튼 나라는 오늘부터 급식왕반 학생이 될 거야. 급식왕반 담임쌤이 누구냐면
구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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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떡볶이 좀 사줘, 떡볶이. 어, 누, 누구냐? 처음 보는데. 아, 아무튼 안 중요하고 나 떡볶이 좀 사줘.
아우, 이게 무슨 냄새예요? 무슨 발가락 썩은 내가 나.
이분이 급식왕반 담임쌤인 발가락쌤이라고.
에? 다른 반은 없어요?
다른 반, 어! 급식걸즈반이라고 있는데 급식걸즈반 담임쌤은 누구냐면
아, 다준이 스승이 배신을 하다니. 안 돼! 너는 뭐야? 아, 말도 안 돼.
저분이야.
그냥 급식왕반 할게요.
어, 그럴래? 발가락쌤, 전학생 좀 잘 부탁드려요.
전학생이야?
와, 우리 야야야, 그만하자, 그만. 쌀쌀하니까 배고파.
아, 야야야야, 자리 앉아, 자리 앉아.
네.
들어가.
어?
어? 어? 맞아! 쟤야! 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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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자, 오늘 전학생이 있다. 자기소개.
소개할 거 없는데요.
와, 카리스마 장난 아니다. 아, 그냥 이름이랑 뭐 앞으로 어떻게 지내겠다 그런 거 말하라고.
아, 내 이름은 신나라야. 난 시끄러운 거 싫어하고 그냥 조용히 지내자.
신나라? 이름이 신나라라고? 어, 이름 너무 좋다, 야. 아우, 신나라. 너무 신나라. 신나, 신나, 신나라. 신나, 신나, 신나라.
난 저런 애들이 제일 싫어.
왜? 난 네가 너무 좋은데. 싱글싱글.
생글아, 눈치 좀 챙겨.
앞으로 모르는 거나 어려운 거 있으면 나한테 묻지 말고 얘들한테 물어봐. 나한테 떡볶이도 안 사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 우리 학교 시끄러운 일이 별로 없어.
없긴 뭐가 없어. 여기처럼 매일같이 사건 사고가 끊이지 않는 곳이 어딨냐?
그래도 매일은 아니지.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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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일이지? 어, 천장이 무너지는 것 같아. 가보자. 어, 생글아, 같이 이런 레인보우 디바가 출동하지 않을 수 없군.
어, 에, 디바, 디바, 같이 가.
원래 이래요?
말 시키지 마! 나도 구경하러 가야 되니까. 어, 무슨 일이지?
어, 뭐야, 레스링
미쳤나봐.
으아. 어, 괜, 괜찮아요?
어, 어, 왜 싸우는 건데? 아, 둘이 왜 싸우고 있던 건데?
아, 저희 싸운 거 아니에요. 레슬링 훈련 중이었어요.
아,
감독, 좋은 게임이었어.
Good game.
아,
아, 레슬링 하는 거 못 봤어. 아, 내가 봤어야 되는데. 아, 레슬링 제일 좋아하는데. 다시, 다시 싸우면 안 돼? 다시, 다시.
아, 안 돼요.
아, 다시 싸워. 아, 진짜.
빨리 왔어야죠.
아, 그러니까 전학생 와가지고 진짜. 전학생 마음에 안 들어. 그냥 나 별똥별 좀 가르쳐줘.
아, 저 이제 목 아파요.
이게 지금 무슨 상황이에요?
이미 훈련 끝난 것 같은데?
아, 늘 있는 일.
아, 나 별똥별 좀 가르쳐줘. 나 진짜.
아, 저 진짜 목 아파요. 진짜 못 가르쳐줘요.
아, 그냥 내가 너보다 똥은 더 잘 싼단 말이야.
나라야, 정신없지. 하지만 걱정하지 말라고. 이 구구쌤이 나라가 급식학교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겠다. 구구구.
맞아. 다른 사람 말은 못 믿어도 구구쌤은 진짜 천사쌤이니까 구구쌤 말만 잘 들어도 학교생활 어렵지 않을 거야.
내가 알아서 할게.
이게
아, 디바야, 참아. 너가 져.
너 지금 누구 편을 드는 거야?
아, 편을 들기 무슨 편을 들어. 너 다칠까봐 그러지.
<laughs> 내가 얘랑 싸우면 질 것 같아?
백 퍼센트.
들켰다. 나라야, 내가 재밌는 얘기 해줄까? 나 요새 개그 공부하고 있거든.
그걸 왜 해? 너 개그맨 될 거야?
아니, 나 걸그룹이 꿈이기는 한데.
근데 왜 개그를 공부해?
아,
이겨내, 이겨내!
아이, 그럴 이유가 있어. 아무튼 들어봐. <laughs> 옛날에 백설공주가 있었어. 근데 못된 왕비가 거울아 거울아 세상에서 누가 가장 예쁘니 했는데 백설공주가 예쁘다고 하는 거야. 근데 왕비가 그 왕국의 의사를 죽였어. 왜 그랬을까? 왜?
왜?
<laughs> 그 왕국의 의사가 성형외과 의사였던 거야. 와, 왕비가 성형했는데도 아주 못생겨가지고 그 의사를 죽였던 거지. 웃기지? 아! 웃기지? 웃기지?
야, 개그를 한 번 해야지 주저리 주저리 설명을 하면 어떡해.
야, 왜 재밌는데?
아, 연보라 너무 잘했다고. <laughs> 어머, 백설공주랑 왕자님?
에?
어? 아,
맞춰줘요. 맞춰줘요.
아, 구구쌤 정신이 또 오락가락 오락가락 가락가락 가락가락 손가락 발가락 발가락.
우와, 와, 근데 에스컴도가 진짜 왕자님 같아요.
근데 백설공주는 성형수술 잘못했나봐.
백설공주님 실물로 보니까 너무 예뻐요.
오, 오, 백설공주 잠들었다. 왕자님 키스해줘요. Kiss to princess. 와!
아, 진짜 전학 오기 싫다.
어? 아, 어? 어? 어, 어, 어디 가는 거지? 나 가버렸어.
어, 가.
어, 다시 와.
어, 가.
다시 와.
가.
그래서 언제 온다고? 뭐? 아, 그렇게나 오래 걸려? 아, 그냥 다음 배 타고 와. 아, 몇 번을 말해. 다음 배, 다음 배. 아, 빨리 오라고 그냥. 다음 배, 다음 배, 다음 배.
뭐래?
내가 똑똑히 들었는데 담배래.
뭐? 담배?
어, 전화기에 대고 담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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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배 이렇게 내가 소리 지르는 걸 내가 똑똑히 들었다요, 금방.
어, 어, 쟤 나라 담배 피는 애였어.
진짜 무서운 애다요. 싱글싱글.
내가 쟤 질 안 좋은 애라 그랬잖아.
와,
쟤한테 뭐 실수한 거 없지?
얼굴이 실수한 거.
박공주쌤! 어? 박공주쌤 어디 계시지? 어? 저거 뭐야? 우와, 강아지 간식이네? 강아지 간식 맛있겠다. 맛있어!
야, 쌍쌍스! 응? 너 뭐 먹어?
강아지 간식 먹는데요?
야! 야, 너는 아무리 배가 고파서 그렇지 강아지 간식까지 손을 대냐? 맛있어?
안 줄 거예요, 제 거예요.
아, 내가 언제 달래? 아, 눈치 시켜서 침이 흐르냐?
다행이다.
안 먹어!
잘할 거.
어른들은 몰라요. 아무것도 몰라요. 마음이 아파서 그러는 건데.
잘했다, 잘했어. 이거야. 와, 얘들아, 서이브 노래 열심히 연습하고 있구나. <laughs> 친구들, 오월 십일일 있을 레슬레이션 경기에는요, 서이브 친구도 함께하기로 했다고. <laughs> 서이브와 급식왕 친구들을 보고 싶다면 많이 보러 오세요.
오세요.
서이브 말고 나 보러 와! 나 보러 와야 돼! 나 보러 오는 거야,
알겠어?
Never stop, I'll get it if I want it. Gotta make to myself a promise. I won't quit, keep going till I got it. I won't give up till I'm on top, yeah.
Yo, no, I ain't the type to give up. If I do something, man, I do it till I get what I want. I turn a business out of nothing into something I love. I got a poker face, but honestly.
아, 무슨 일인데?
아니, 학교에 급식이 싹 다 사라졌어!
어, 그게 무슨 큰일이야. 난 급식이 어디로 사라졌는지 알 것 같은데.
어, 진짜?
급식은 바로 어디로 사라졌냐면 여기인데.
어. 어. 어?
아이, 뭐예요?
여기 있잖아요.
아이, 무슨
아!
어, 괜찮으세요?
아이, 내가 급식을 먹었으면 이렇게 힘이 없겠냐고요.
어, 진짜 아닌가 보네. 그럼 급식은 어디로 사라진 거지?
자, 친구들, 급식을 훔쳐간 범인이 궁금하다면
매주 토요일 대학로 스케치홀로 와서 확인해봐.
어서와!
자, 레전더리 플라워. 짠! 구구쌤의 매직쇼라고 구구쌤이 마술하고 있는 거 알고 있죠? 우리 친구들 많이 많이 보러 오세요.
여러분,
급식걸즈 뮤지컬 마지막 공연이 수원에서 열립니다.
사월 십이일, 십삼일
수원에서 만나요.
벌수!
많이 많이 보러 와!